아버님 만나기로 해가지고 세화 해수욕장 근처에 시장이 있더라고요. 이쪽으로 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세화 미소 오일시장 들어갈 거예요. 와, 떡볶이. 와.
밥 먹어야지 떡볶이.
<laughs> 떡볶이 올려.
아까 배부르다고 한 사람 누구야?
그냥 먹고 싶진 않다. 입맛이 없어져 버렸어.
왜?
몰라. 산더들. 뭐, 식혜 맛있겠다. 반짝반짝. 와, 시장 진짜 오랜만에. 옷도 팔고.
우리를 비워 쌌어.
아, 진짜.
아,
상추. 와, 진짜 오랜만이다, 시장.
이런 거 좋아해?
너 좋아하지? 난 엄마랑 시장도 잘 가는데, 할매랑. 서문시장, 시장이 오늘. 와, 정겹다.
이게 뭐 하는 거야?
그러면서 <laughs> 같이 저런 촬영하고 있어.
둘이 똑같이 촬영하고 있어.
<laughs>
인천 송도. 게다가 짐벌까지 갖고 있네. 얘 짐벌이야.
어.
야, 짐벌 주라, 나 그거. 우리 찍게. 야, 서울 올라가기 전에 줘, 그럼. 나 그때 그거 줄게. 서울 올라가서 주라고. 가기 전에 가져가.
아, 귤 맛있겠다. 시장이 크네. 시장 엄청 크구만.
일로 한번 들어가 봐.
아니, 밥 먹고 왔으면
먹어.
맞아, 칼국수가 메인인데 <laughs> 입맛이 그래서.
너 칼국수 먹기 싫어하잖아.
생선구이. 우엉.
와, 진짜 정겹네.
갈치다, 갈치.
막 오일시장 막 이렇게 열리잖아. 와,
와.
갈치 겁나 크다.
그러니까.
오징어. 오징어. 고등어회도 맛있다는데.
가져가려고 이거.
와, 시장 오랜만에 왔는데 진짜 저기 어렸을 때 많이 다녔거든요.
할매가 이런 식인가 봐.
할매랑 아빠랑 엄마랑 다녔었는데.
이런 식으로 다니는 거.
아. <laughs>
야, 수야, 그것 좀 줘라. 우리 찍게.
됐어, 나도 왜 그래.
빌려줘.
그거 아니니까.
야, 우리는 집에도 안 가지고 오거든.
전자기기.
와,
김치인가?
와, 사람 많아, 사람. 신발도 있네.
참.
시장이 굉장히 큰가 봐요. 작은 시장이 아니네. 에헤. 저 해안도로로 이렇게 돌아서 와도 될 것 같은데. 저희가 빨리 온다고 끝나고 그러네.
해안도로는 우리 호텔 앞에도 해안도로 바로 있어.
어.
걸어가도 돼.
이거 아까 주웠는데 가질래?
뭔데? 그거. 뭐?
블루투스 연결해서 사진 찍 하면 찍히는 거 있잖아.
아.
되는 거야?
어. 이 블루투스 연결해가지고 누르면 찍힌대.
아, 진짜?
어. 충전 어떻게 하는지 보자.
그 사람 어쩌 찾고 있을 텐데.
아, 충전 이런 식이구나. 어, 껐어.
아무리 안전하다 해도 조심해야 되는데.
어우, 시원해.
와, 여기.
아까 우리가 그렇게 내려가지고 추웠나봐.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일 태풍 올 거기 올 건가 봐요. 바람이 세게 세네. 날씨가 좀 흐리긴 흐리다. 밥 먹고 왔어 있어. <laughs>
우리 지금 밥 먹고 와서 많이 좋다고.
어?
우리도 지금 밥 먹고 와서 좋다고.
어. 딱 바다 보고 좋네. 저희 해월정으로 갈 거예요. 아가씨가 칼국수 맛있는 데 있다 해가지고 점심 먹고 흩어질 것 같아요. 그 해월정 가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또 비 와가지고 진짜 내일 태풍 올 것 같긴 해요. 일요일 저녁부터 월요일 새벽까지가 고비라고 하는데 어떻겠지? 봐야 될 것 같아. 어우, 바닷가라. 바람 엄청 부네요. 그러면 들어가서 다시 키도록 할게요.
아직 모르겠지만 아무데나 가든가.
그러니까
여기 지금 파도 저기 많이 하는데 여기
보말 칼국수예요.
지금은 못할 텐데.
네.
아, 노래가 저렇게 나오는구나.
앞접시 좀 달라고 할까?
양 진짜 많다.
너 노래 좋아하냐?
아니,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
이거 먹고서
나 물회는 안 먹어.
아빠 혼자 먹게?
오빠도 안 좋아해요. 안 먹어요?
아빠 가져갔잖아.
그렇지.
<laughs>
나 먹을래.
좀 쪄줄까?
이거 지금 먹어?
응, 그래. 양 진짜 많다.
많아 보이지?
응.
안 많아요, 면이랑.
국물만 많은 거야.
아, 그래?
이따가 죽 넣어서 한번 끓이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
국수는 뭐야? 어디 들레길로 가려고?
가다가
저기 7코스 아빠, 7코스.
7코스는 중문이야.
그럼 서귀포 쪽으로 내려갈 거야.
서귀포 지나가야 돼.
내려가, 그럼.
거기까지 내려간다고?
서귀포 지나서 중문까지 가야 돼. 7코스.
한참 가야 돼, 한참.
7코스가 저기야. 그 뭐야. 용머리해안 있는 데 있잖아. 거기가 7코스야.
어우, 거기까지 언제 가?
너도 30분이면 가. 가야지.
따라갈까?
못 따라가요, 너 거기서 따라와.
<laughs> 얘기가 좀
가다 비옷 사가지고 가. 그러면 되잖아.
재밌는 것 같은데. <laughs>
걸을 거면.
가고 싶어?
응, 가보자.
한 시간만 걸어도 돼.
가고 싶으면 가.
한 시간 정도만 걸어도 돼.
가고 싶으면 가든가, 그럼.
많이 안 걸어도 돼.
가다 다이소 들렸다가 비옷 사든가, 그럼.
그래, 가다가 서귀포 시내 지나갈 거니까.
뭐, 너 하고 싶으면 해.
그래. 우리 패러글라이딩 말아볼까?
아, 재밌겠다. 나도 하고 싶어.
할래요?
<laughs> 나도 하고
<laughs>
패러글라이딩
싶어.
오늘 하면 안 되나?
태풍 지나간 화요일 날 있지.
어.
그때 엄청 맑음이거든. 금요일 어제처럼.
어, 맞아. 태풍 지나가면 엄청 맑을게요.
어제처럼 맑음이야.
아, 오늘은 어때?
오늘 내일은 이제 내일 모레까지는 이제 안 되고 화요일 날 아마 뜰 거야.
바람 때문에 아마 절대 안 되지.
얼마 하려나?
이제 그거 하고 우리 이제 서쪽으로 넘어가야지. 서쪽 한 번도 안 갔잖아.
애월 쪽 가봐.
에어 많이 들어고.
맛있네.
음.
미역국 느낌.
괜찮아? 나 카메라 못 들고 타겠다, 야. 안 먹어라.
음.
난 안 먹어, 이거. 또 너 먹어라.
야 먹어.
이거 아무도 안 먹는다, 이거.
언니도 안 먹어.
나 수영이가 분명히 뺏어 먹을 거야, 지금.
이거 주세요.
여기 많아요, 일단.
물 주라고?
우리 안 먹는데.
우유?
아니, 이거.
물에, 물에.
그래. 안 먹잖아.
응.
수영이 한다.
아이.
맛이라도 보지.
저희 승아이 조금 왔고, 우비 GS25시에서 사가지고 지금 쓰고 있어요. 바람 엄청 붑니다. 일단 저쪽으로 걸어가 있어요. 오. <laughs> 어우, 졸리다. 어우, 비가 좀 온다. 안경 할게, 자꾸. 아니,
너 안 벗겨지냐? 안 벗겨지네.
너 잠가.
너무 쫄려.
그렇게, 그래도 해야 안 벗겨져.
야, 이거 괜찮다.
맞지?
신발은 어쩔 수 없지만.
응.
야, 이 시간 올라간 사람 있어.
응.
야, 이렇게 다니는 거 괜찮아?
응.
와. 와.
바람이 다 불어.
<laughs>
태풍 진짜 왔나봐.
뭔가 봐.
지하 주차를 했는데.
어?
오늘 차 지하 주차해야 되겠다.
그래. 와, 비 장난 아니네.
잘못했어, 다 맞았어.
그러니까. 와, 비 장난. 와, 비 겁나 옵니다. 너무. 일단 왔는 길에 한 바퀴 돌려고요. 옷 젖어도 어차피 근처 빨래방이다 빨래 돌리면 되고 집에 옷도 있어가지고. 한 바퀴 돌고 내려가서 다시 켤게요. 바로 왔는데 솔드 아웃 됐어요.
거북이랑 바닐라밖에 없어. 그걸로 세트 사갈게. 아.
여러분, 저희 돌카롱 사서 나왔어요. 4개 세트 있는데 맛이 다 다르거든요. 구성도 다르고. 근데 다 나갔어.
제일 인기 없는 것만 남은 것 같아.
제일 인기 없는 것만 남은 것 같아. 한라봉 뭐 그런 맛? 1번 세트만 남았어. 4번 세트가 이제 초콜릿이랑 이런 건데 바닐라 이런 건데 다 나갔어. 그래서 아가씨 하나 주고 저 하나 우리 하나 먹고 해가지고 두 세트 샀어요. 한 세트 다 15,000원씩이에요. 와우.
대충 그 정도 가격은 예상은 했어.
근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5시 반이거든요. 어디로 가야 될지 고민입니다. 갈치조림 먹고 싶은데 너무 비싸서 먹지를 못하겠어요.
못 먹겠어요?
잉.
에이, 이도 갈치조림 왜 이렇게.
배고프긴 하다 근데. 갑자기 갈치조림 하니까. <laughs>
저희 아버님이랑 저녁 먹고 왔고 이제 숙소 들어와서 마카롱 좀 먹어보려고요. 근데 마카롱 먹고 여기 근처에 이마트 갔더니 안 파는 거예요. 에스티카 하다가. 그래서 신제주점 다른 곳에 한번 가보려고요. 더 큰 곳으로. 그래서 아까 돌카롱 가서 사왔거든요. 근데 이게 한라봉, 망고, 이게 바닐라인데 이 세트만 남아있었어요. 초콜릿이랑 바닐라랑 있는 거를 사 먹고 싶었는데 다른 거는 다 매진이 됐더라고요. 근데 이게 한 박스에 15,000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먹어볼게요. 여러분, 씻고 나왔어요. 이마트 갔다가 왔습니다. 삼각대도 하나 사고 핸드폰 삼각대는 없어가지고 그것도 하나 구매왔고 이제 카드 리더기 사왔어요. 여기 바로 옆에 제주점은 없더라고요, 3.0이. 근데 저기 신제주점 가니까 팔더라고요. 거기가 좀 더 큰가 봐요. 이거 구매해왔습니다. 내일 시간 되면 카페 가서 다 옮겨버리려고요. 매장하되 넣어서 온 줄 알았는데 없어가지고. 시크. 근데 얘 엘렉트로 맨 가지고 잘 될지는 잘 모르겠어. 일단 급해가지고 샀는데 여기 있어요. 방 조명이 진짜 마음에 안 들어. 그때 사용해볼 거고, 짜잔! 삼각대예요. 칼이 없어가지고. 오, 파우치도 있어. <laughs> 파우치도 있어요. 검은색이랑 흰색이 있었는데 오빠가 흰색이 이쁘다 해서 샀어요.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 이렇게 해서 진짜 심플하게 생겼다. 괜찮네요. 내일 사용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카메라 충전시켜야 돼가지고 지금 키고 있는 거 카메라 충전시켜야 되거든요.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내일 또 만나요. 내일 아마 서쪽으로 갈 것 같아요. 안녕.